왜냐면요, 이 현장에서 주는 이 감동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입니다. 10일 먼저 마음이 움직여서 준비하는 사람과 10일 이후에 나중에 정보를 들어서 움직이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의 액션이, 어떤 사람의 결과가 훨씬 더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미 마음속에 답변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새로운 소식들을, 강의들을 또 스마트폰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퍼플 챌린지가 장소와 날짜가 결정이 될 때마다 저희는 계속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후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또 새로운 소식들이 있을 때마다 올리고 있다. 이것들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동영상 강의, 개인적으로 보기에 굉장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동영상 강의에는 어마어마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그룹이 더욱더 모일 수 있는, 응집할 수 있는 매개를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있었던 퍼플 챌린지 강의 중에서 우리 좋았던 와이 아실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강의였잖아요. 그죠? 근데 가끔씩 사업을 하시면서 내 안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Why가 아직 자리 잡지 못한 거예요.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직 안 들어봐서 그런 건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이것들이 만약에 이 동영상을 우리 그룹 내에서 한번 보게 된다면 너도 이 와이 아실리의 이 강의 내용과 공감대가 형성할 수 있다면은 그 그룹이 모이고 그 그룹이 집중된 그 그룹이 발산할 수 있는 에너지는 저는 어마무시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러 동영상을 저희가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이 더욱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사동 사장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책을 읽어라. 그래서 저희는 신경 써서 네트워크 관련이나 아니면은 자기 관련이나 자기 개발이나 아니면은 독서 관련된 모든 자료들이 트렌디한 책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저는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라면만 가지고는 좋은 음식을 만들 수 없어요. 네. 좋은 재료가 있어야지 좋은 음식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비즈니스를 풀어내는 그 현장에서 어떤 재료를 가지고 대화를 시도하고 계십니까? 저는 잘 몰라요. 모르는 상태로 그냥 있지 마시라는 거예요. 어벤져스에 있는 히어로들의 특징은요, 성장해요. 계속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자기 훈련을 계속해서 한다는 겁니다. 좋은 요리를 만들려면 많은 재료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 많은 재료 안에서 여유 있게 요리를 만들어내듯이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많은 지식으로 여유롭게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그래서 책은 중요합니다. 손쉽게 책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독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우리 부장사장님께서 항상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아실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을 하시는데, 네, 목소리로 좀 뭔가 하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아실리 글로벌 넘버 구자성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 나의 아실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실리 자체를 전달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실리를 하고 있어서 행복한 여러분들의 삶을 선물하시겠습니까? 이거예요. 아실리 로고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 아실리를 했을 때 행복한 내 이름을 전달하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계속해서 동영상에서 나오는 것, 성공을 선점하라. 선점한다는 건 뭘까요? 이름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모든 고객에게 70억 인구가 많아요. 그죠? 모든 고객에게 여러분들의 아실리를 선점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명함도 제작을 하게 되고요. 자, 저는 되게 존경하는 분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노피디, 누군가에게 건넬 때 절대로 건네서는 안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쓰레기다. 가끔씩 여러분들 그러죠. 이것 좀 버려줄래? 이러면서 건네주시죠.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그 사장님께서는 절대 그렇게 안 하세요.
쇼핑몰 명함도 있네.
왜냐면은 사람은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전달할 때 좋은 것을 전달해야 한다라는 아주 가슴 깊이 남는 명언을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퍼플 부스트, 프로바이오틱스, 심지어는 그 제품에 그냥 제품만 전달하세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담겨있고 여러분들의 흔적이 담겨있는 제품을 전달을 하세요? 퍼플 부스트 하나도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만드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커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이 제품들을 전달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성공의 습관은요,
아니 웃긴 게 내 이름이 나오는 게 하나도 안 나오고 다 김원수 얘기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로또를 맞은 사람, 갑작스럽게 성공을 맞이한 사람은요, 갑작스럽게 그 성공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성공을 다룰 줄 아는 이 삶 자체가 습관으로 잡혀져 있으신 분들은요, 그 삶을 만들어가는 그 모양 자체가 너무나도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24시간을 가득가득 채우는 것이 정말 성공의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텐코어가 왜 있냐면요, 저는 이 5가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성공의 습관을 갖는다. 두 번째, 하루하루를 가득 채운다.
춤추잖아. 여기 보면 언니 사람은 피디가 뒤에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나와.
그리고 세 번째, 서로 성공을 독려한다. 그리고 성공은요, 좋은 문화 습관에 누적이 돼야 성공이 나온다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찾아온 성공은요, 성공인 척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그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찾아온 성공은요, 저는 재앙이라 생각을 해요. 나도 그만큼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개인 스스로가 만들고 성장할 수 있는 이 시스템, 이 텐코어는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굉장히 글로벌사에서도 이미 사용하고 있고요. 네트워크를 넘어서서 글로벌 기업 자체에서도 독려하고 있는 문화가 바로 이 텐코어 문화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자세하게 나중에 시간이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 텐코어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월별로 보실 수 있도록 하고요. 이 텐코어도 여러분들이 얼만큼 학습하고 있는가, 얼만큼 행동하고 있는가, 얼만큼 피드백을 주고받고 있는가에 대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저번 달에 비해서 이 퍼센테이지가 차지 않았다? 그러면은 자기 자신에게 엄격해질 필요가 있는 건 거예요. 근데 근거가 없어. 여기 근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왔잖아요. 이 근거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모두가 잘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이 그룹의 문화 중 하나는요, 끌고 가는 문화도 있지만 독려하는 문화도 있는데 나는 정말 이걸 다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항목별 모아보기예요. 이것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책이 도무지 안 읽혀요. 그러면은 책 읽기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냐면은 집중 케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문화 자체에서 우리 그룹에서는요, 우리 문화는 책을 읽는 문화다. 우리 문화는 SNS 활동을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하는 문화다. 우리는 조금씩이라도 사람들에게 연락을 먼저 하는 그거다. 먼저 인사하는 문화다. 이런 문화들을 만들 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집중 케어로 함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에너지 여러분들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집중 케어만 되는 게 아니에요. 날짜별 모아보기예요. 쫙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게 되면 정리가 되거든요. 이걸 또 어떻게 하냐? 이 노란 색깔, 굉장히 익숙한 노란 색깔 아이콘 보이시죠? 카카오톡으로도 공유가 가능한 거예요. 나 오늘 이렇게 살았습니다. 스폰서님, 나 오늘 이렇게 살았습니다. 아니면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저는 오늘 리더로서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가입하면 돼요.
자, how to입니다. 일단 사용해야죠. 그죠? 일단 그룹 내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독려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제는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퍼플 챌린지가 있었으면 이제 여러분들 그룹 안에서도 새로운 챌린지가 나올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팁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이미 결과가 있거든요. 데이터베이스가 10명 정도 규모로 지역별 아니면 연령별로 나눠서 개인 성장 시스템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한 모습을 보인 사업자들, 꾸준한 모습은요, 결국에는 반드시 열매를 맺거든요. 좋은 열매 맺을 거예요. 이거에 대한 우리 스폰서 사장님의 특별한 선물이 준비가 되고요. 집중 케어방은요, 자발적인 집중 케어방을 만드는 거예요. 도무지 나는요, 그냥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에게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라고 했을 때 집중 케어방을 만들어서 카톡에서 계속해서 공유할 수 있는 문화가 만들어지면 너무너무 활동력 있는, 활력 있는 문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성공자가 나올 것 같거든요. 가끔요 나와요. 확실해요. 많은 성장을 이룩한 사람들은요, 우리는 다르게 표현합니다. 리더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많은 성장을 한 사람은요, 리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문화, 좋은 습관으로 만들어진 이 성공의 이야기들을 서로가 공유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여주는 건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라는 에너지가 응집되는 게 바로 이 효과 중 하나입니다. 이미 준비된 시스템이에요. 새로 만든 거 아니에요. 이미 준비돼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 온 사업자들에게도 부담 없이 너 이거 사업 어떻게 할래?
다리가 붓는 거 같고.
어떡할까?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 시스템에 함께 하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터전이 만들어졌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우리 글로벌 넘버원 구자성 사장님께도 한번 이건 제안을 드려보고 싶은 건데, 정말 기록적인 성장을 하신 분들한테는요, 이 퍼플 챌린지에서도 한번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 노하우에 대해서 나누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언맨이 처음 출시가 되고 나서 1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게 첫 번째 아이언맨이에요. 이게 최근에 나온 엔드게임의 아이언맨이고요. 총 49개의 아이언맨이 만들어졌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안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거예요. 이 히어로도요. 왜 어벤져스라고 물어봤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벤져스 집단에 그냥 민간인으로 편승하시겠습니까?
섞어가지고 가져갔어. 아까 내가 그냥 진짜 먹어라 했는데 안 나갔어.
아니면 내가 성장을 해서 내가 먼저 성공자, 내가 먼저 히어로가 돼서 이 어벤져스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이용 금액이죠. <laughs> 저희가 이거를 만들면서 굉장히 많은 비용이 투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해당 금액은요, 저희 퍼플몰 개발과 운영에 사용이 되고요. 영상 편집도 많이 하고 업데이트도 해야 되니까요. 자, 원래는 1개월에 15,000원 정도 생각했어요. 비싸요, 안 비싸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있어요, 이거 이용하는 게?
그래서 원래는 12개월에 저희가 15만 원 곱하기 12 하면은 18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일단은 10만 원. 이것도 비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 달 동안 12개월 사용을 5만 원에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번 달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가져도 됩니다.
정말 여러분들 어벤져스가 되실 준비가 되셨나요? 어벤져스에게 굉장히 필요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쉴드라는 집단이에요. 네. 뭐냐면 지구를 직접 지키지 않아요. 어벤져스들이 정말 그 히어로들이 멋지게 이 지구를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집단입니다. 저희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성공하셔야지 저희가 보람이 있습니다. 저희의 존재의 이유인 것 같아요. 저희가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성공하시기를 앞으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요섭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저희가 다 어벤져스 될 수 있도록 뒤에서 정말 소금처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시는 우리 노요섭 PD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9년 상반기 결산 특집으로 진행되고 있는 퍼플 챌린지 첫날 마지막 타임 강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이번 강의는 성공 스토리입니다. 제목은 위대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을 주제로 강의를 해주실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유스킨.